안녕하세요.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네 번째 시간에 뵙게 되어서 반갑고도 기쁩니다. 스트레스 대처 첫 회기에서 강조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대한 의식적인 주의 집중에 대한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습관적인 반응을 자각하는 것이었습니다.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세 번째 마음의 힘은 사실 첫 회기부터 계속 강조해온 것인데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내 마음과 몸이 경험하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하는 수용에 대한 것입니다. 자, 오늘도 힘든 일이 많으셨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내 마음과 몸이 어떻게 힘들어하는지 알아차려 보십시오. 먼저 몸 전체를 느껴보십시오. 어딘가 불편한 곳이 있는지, 긴장된 곳이 있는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빨리 없어져서 편안해졌으면 하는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불편감에 저항하고 거기에서 빨리 달아나려고 할수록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긴장이 일어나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에 좌절감이 생겨서 고통이 더 커진다고 하는 사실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내 마음은 어떤가요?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분노를 느끼거나 다가올 미래에 일어날지 모르는 일에 대해서 불안을 느끼시나요? 그러한 감정을 따라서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한 복잡한 생각과 감정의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 하는 마음을 알아차리고 또 그러한 집착에 사로잡힐수록 내가 경험하는 고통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단순히 그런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을까요?
자, 이것을 이번 시간에는 body scan 명상을 통해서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Body scan이란 내 몸을 자세히 살피는 것인데요. 마치 내 몸을 병원에서 하는 CT 검사를 통해서 정밀 촬영을 하듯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훑어내려가면서 자세히 조사하듯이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등을 똑바로 세우시고 어깨와 팔을 부드럽게 힘을 빼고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자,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내가 경험한 스트레스로 인해 내 마음과 몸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알아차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주의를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자신의 몸을 훑어내려가면서 몸에서 느껴지는 스트레스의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숨 쉬면서 숨을 들이쉬면서 온몸에 숨을 불어넣고 숨을 내쉬면서 온몸에서 숨을 내보냅니다. 몸 전체를 느껴보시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몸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 내 몸 어느 부위에서 어떤 감각이 느껴지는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보십시오. 자, 이제 자신의 주의를 머리와 두피로 가져와서 거기에 어떤 감각을 느낄 수 있는지 먼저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 보십시오. 거기에서 어떤 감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자세히 주의를 기울여서 가만히 느껴보시면 어떤 미세한 감각을 느낄 수 있고 그 감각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조금씩 변화해 가는 것을 알아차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감각들을 내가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구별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허용할 수가 있을까요? 아무 감각도 못 느껴도 그래도 괜찮습니다. 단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그것을 인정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마로 내려옵니다. 이마와 양쪽 관자놀이에 집중해서 거기에 숨을 불어넣고 내보내면서 거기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면서 그 부위를 부드럽게 이완시킨다는 기분을 느껴보십시오. 눈과 눈 주위, 코와 코 주위 뺨, 입술과 입술이 맞닿은 감각과 입 주변을 느껴보시고 다시 한번 얼굴 전체의 피부와 근육에서 느껴지는 감각들을 알아차리면서 얼굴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이완시킨다는 기분을 느껴보십시오.
아래턱에 힘을 빼면서 목의 앞쪽과 뒤쪽을 느껴보시고 목구멍 안쪽을 느끼면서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는 생각을 알아차릴 수가 있나요? 이게 뭐지? 이게 나에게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이 일어난다면 그러한 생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 역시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더 이상 생각에 끌려가지 마시고 자신의 주의를 몸으로 되돌립니다. 이번에는 양쪽 어깨로 갑니다. 거기에는 어떤 감각을 느낄 수 있나요? 묵직한 긴장감이나 어떤 당기는 감각이라도 있다면 그 역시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서 그 부위를 친절하고 부드럽게 힘을 빼고 풀어줍니다. 양쪽 팔과 팔꿈치, 손목, 손바닥과 손가락 하나하나를 느끼면서 거기에 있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가슴으로 와서 가슴의 피부가 옷에 닿아 있는 감각, 피부 아래 근육의 감각, 그 아래 두근거리는 심장의 박동, 호흡에 따라 가슴이 부풀었다 줄어드는 감각을 알아차리면서 힘을 빼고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몸통의 뒤쪽으로 가서 등 전체를 느껴보시고 허리를 느껴보시고 다시 몸통의 앞쪽으로 와서 상복부와 하복부를 느껴보시고 호흡에 따라 폐가 부풀었다 줄어드는 감각, 혹시 아랫배에 긴장이 되어 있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지 알아차리면서 상복부와 하복부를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둔부와 골반 주위를 느껴보시고 엉덩이가 바닥에 닿아 있는 감각, 골반 주위 사타구니에서 느껴지는 어떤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그 감각을 내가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구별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인정하시고 허벅지를 한쪽씩 느끼면서 허벅지에 피부가 닿아 있는 느낌, 근육의 뭉클한 감각, 근육 아래 뼈 주위의 감각까지 알아차릴 수 있는지 보시고 무릎으로 가서 무릎의 앞쪽과 뒤쪽, 종아리로 가서 종아리의 앞쪽과 뒤쪽의 피부와 그 아래에 있는 근육의 감각을 한쪽씩 느끼면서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합니다. 양쪽 발목 주위를 한쪽씩 알아차려 보시고 양쪽 발을 느껴보시고 발가락 하나하나를 알아차리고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발바닥, 발꿈치, 거기에 있는 어떠한 감각이라도 있는 그대로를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면서 양쪽 발 전체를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할 수 있는지 보십시오.
다시 한번 몸 전체를 느껴보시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몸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숨을 들이쉬면서 온 몸에 숨을 불어넣고 내쉬면서 온 몸에서 숨을 내보내면서 숨을 들이쉬면서 따뜻하고 친절한 마음을 내 몸 구석구석에 불어넣으면서 편안하고 부드럽게 이완하고 숨을 내쉬면서 내 몸에 있는 모든 긴장과 아픔과 어두운 마음, 부정적인 마음들을 내쉬는 숨과 함께 다 내보낸다는 마음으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의 닻을 내리고 편안한 휴식과 이완을 즐깁니다. 감사합니다.